Damn.
응? 뭐야? 꼬마 마틴 마드라조가 도움이 필요해서 널 만나고 싶다고? 트레버는 이미 합류를 했다. 일단은 반갑습니다. 되게 오래간만이죠? 현재 시각이 2017년 9월 8일 새벽이에요. 정말 오래간만에 그타 해보는 것 같은데 좀 어디까지 진행했죠? <laughs> 나 모르겠는데? <laughs> 큰일났네? 어떡하지? 나 어디까지 진행했는지 까먹었어. 일단 미션 해보면 알겠지? 아까 마틴 마드라조? 걔가 왜 날 찾지? 모르겠네. 안녕. 어서와요. 안녕, 안녕. 유튜브 사람들, 트위치 사람들 안녕. 다들 반가워요. 난 어디로 가야 되는가? 저기 L 있는 곳으로 가볼까? 오늘 그러면은 스토리 미션 남는 거 좀 진행해보고 그럽시다. 어? 저 사람을 잡아달래 누가? 야! 누구냐?
You have to do something. I need that money.
야! 야! 누구냐? 누군데 막 돈을 뺏어가냐? 자냐? 자?
Well,
아저씨 손에 들고 있는 거 그거 권총인가요? 아니면 장난감 총인가요? 선생님! 선생님! 그 권총이랑 지갑 좀 나눠주셔야 될 것 같은데? 무료 나눔 받아요, 선생님.
This car ain't big enough, so I guess we taking a rain check.
좋아? 좋지, 아주. 어이구, 이야. 기뻐 죽으시네, 아주. 뿜뿜. 뿜뿜뿜. 뿜뿜. 주차가 좋구만. 뭐야, 쟤. 선생님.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너무 멀쩡하신 거 아니에요?
Shoulda listened.
아이고, 말을 들었어야지, 저런. 내주세요. 이거 지갑에 얼마 있지? 이 돈이 정말 필요해요. 500? 양심을 500에 파느냐, 아니면 500을 하고 양심을 파느냐. 그럼 그냥 뭐 <laughs> 돌려주러 갑시다. 선생님, 아주머니, 돈이 필요하시다고요? 500. 이거 옷가게 안에서 탈취된 거니까 분명 이 사람 옷을 아니구나, ATM이구나.
hi.
Hi. 니꺼? 니 돈?
My good deed for the day.
You're my hero.
I can't thank you enough.
아, 그래? 감사를 받아야지, 그러면. 좋아. 오늘의 착한 일. L로 가죠, L. L로 갑시다. 오, 선생님. 차 좋아 보인다. 이리 오세요. 선생님. 나와요. 나와. 왜 500인데 90밖에 없나요? 90이 한 두세 개인가 들어왔어요. 약간의 이제 손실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여긴가?
Okay, you know Redwood cigarettes?
Sure, the cigarette that built America.
They've rigged a jury to throw a class action lawsuit that would cover the treatment costs of thousands of emphysema sufferers. There are 4 corrupt jurors on Redwood's books. I'll send you the details. Oh, and we only have a few hours to make them disappear. The court case is tomorrow morning.
Is that all, dog? Shit, that's quite a favor.
And that's quite a house you're living in. Get this done quickly, and I'll try to throw in a sweetener as well.
보너스를 준대요.
Now, I'd advise picking up some long-range hardware to get this job done.
장거리 무기를 챙겨가는 게 좋다.
You'll be helping a lot of people with this, Franklin, including anyone who might have a sizable investment in, say, <laughs> Debonair cigarettes.
얘 저번에 저격 미션 하다가 저격총 가지고 있지 않았나? 아우. 이런 게 도청이 안 된다는 게 신기한데. 자, sniper rifle에다가 차세대 scope에다가 heavy sniper. 얘 왜 이렇게 많아? 금색이네, 그것도? 나 스토리 모드에서 뭔 짓 하는 거야? <laughs> 어라? 나 예전에 이랬어요? 전 그 전에. 맞아. 여기가 그 스토리 모드 기준상 노다지입니다. 노다지. 비켜, 임마. 여기서 이제 이거 한 대를, 소음기 없나? 소음기 여기 있다. 뿅! 한 대 쏘면은 이렇게 돈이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또 주머니에다 주섬주섬 넣고 이제 유유히 가면 되겠죠? 미안 아저씨. 이거 외상이 없으니까 딱 보니까 이 사람 그거네. 피곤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계산하다가 쓰러진 거야. 난 이제 선의의 손님으로서 물건 값을 계산하려고 했는데 실수로 이제 욕망에 사로잡혀가지고 약간 좀 슬쩍한 그런 사례지 뭐. 잠깐만. 됐어, 가자. 야, 이것도 금이네? 뭐야, 나 권총 금이네? 시라님 변명하시네요. <laughs> 그럴 수 있지. 뭐 사람이 이제 대의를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다고. 지금은 아무도 몰라주겠지만 나중에 누군가는 아, 이 사람이 이래서 돈을 가져갔구나 이러고 다 이해해 줄 거라고. 저는 이제 어마무시한 일을 하러 가는 겁니다. 약간 좀 끊기네 게임이. 미안!
슝. 이게 제가 컴퓨터가 동시 송출을 하고 있어가지고 막 렉이 걸리고 난리가 나요. 오, 오, 아저씨 풍선이야.
I think I saw you in a magazine once.
아, 저요?
If you've got a pen, I can sign your tits.
저요? 당연하죠.
I do that a lot.
저 사인해줄까요, 저도? 그 뚝배기에다 사인 잘하는데?
I can't wait to get in front of a mirror.
우와, 머리에 뭘 두르고 계신 거야, 이분은?
Wow, your abs are like giant ravioli.
아, 제 복근이요? 보여요, 그런 게?
Maybe I'll give you a private show a little later.
어우, 야! 사적인 자리에서 보여준대요. 좀 더 사적일 수 있나, 여기서?
You see?
좀 더 사적일 수, 오, 물 근육이시네. 물. 물이네, 근육이. 물이야, 아주. 물 아주. 뭐, 봤어? 너도 사적인 대화 좀 한번 나눠봐? 너도? 쪼시게. 이 사람 경보한다. 빨리 달린다. 빨리. 헤헤헤헤. 어, 미안! 넌 왜 쓰러졌다? 오늘 내가 기분이 영 좋지가 않아. 쟨 보내자. 그리고, 자, 어우!
Cops, dog.
<laughs> 어우. 어우, 빨리 도망가. 가야 돼. 짠짠짠. 빨리 도망가야 돼. 경찰 안 된다. 안 된다. 저 아저씨가 시라님 사진 찍었는데요. 괜찮아. 나인 줄 모를 거야. 원래 다들 그렇잖아요. 인터넷에서 막 멋대로 사진 같은 거 찍어도. 김치. 이건가 보다. 아, 그러네. 이거네. 화보 촬영이네. 그렇게 제가 좋아요? 김치! 김치. 김치, 김치. 김치.
You're a nobody.
아저씨 여친 도망가요.
Fuck off.
저기, 저기. 여친 도망간다니까, 저기.
You're getting fucked.
잠깐만. 여친 도망간다니까. 아, 안 쫓아도 돼요?
Looks like your
아니, 아니, 아니야. 잠깐만. 야, 같은 뚝배기 친구끼리 이러지 맙시다. 선생님! 아! 여친 도망간다고. 여친. 여친 도망가. 여친. 아!
Damn, oh, damn, I ain't got much time left.
오, 시간이 얼마 안 남았대. 아저씨, 미안. 내가, 아저씨, 여친, 미안한데. 미안해. 근데, 어우, 방금, 어우, 미안해요. 빨리 가야 돼, 미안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너무 놀랐다. 실례합니다. 제가 급해요.
제가 급해요, 선생님. 비켜요. 비키세요. 제가 급합니다. 좀 많이 급해요. 비키세요. 오, 저런.
Man, I'm sorry, fool.
아, 여기 이쪽으로 가면 되나? 이쪽이다. 3시 3분 45초. 오케이. 충분히 가, 충분히 가. 차를 좋은 걸 타가지고. 비켜!
You an asshole, driver.
뿅. 자, 금방 갈 수 있어요. 아, 여기네. 자, 아우, shit. 보트? <laughs> 아우, shit. 보트? 저기에 누군가 있는데? 쟤야, 쟤? 어우, wow. Wow. 오우, 야.
Two down.
3분 남았다, 3분 남았다. 자, 지저분한 유리창을 찾으래요. 빨리 가야 돼. 빨리. 어디로 가야 돼? 저기 위? 위로 가자. 뭐지? 못 봤는데요. 아니야, 아니야, 안 봐도 돼. <laughs> 좋은 거 없었어. 저 사람 뭐하다 죽은 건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중요한 거 없었어요. 네. 근데 대단한 거 없었어요. 아니, 알려고 하면 다쳐. 자, 빨리 가야 돼. 1km. 자. 좋았어. 훌륭한 driving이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2분, 2분, 2분. 시간이 너무 빠듯한데? 큰일 났는데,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지저분한 유리창을 찾아라. 지저분한 유리창. 지저분한 유리창. 지저분한 유리창. 저거구만. 여기 지저분한 사람이 있네.
Lester better appreciate. Lester better appreciate this shit.
빨리 가야 돼. 바인우드 힐즈 바티 바이크를 찾아라. 서둘러 F. 2km, 2km. 얼마 안 남았어. 진짜. 이게 마지막이길 바래야지. 빨리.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진짜로. 1분. 와, 이거 너무 하드한데, 이거? 오와와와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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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아우, shit. 호호. 실례합니다.
Hey, you don't see me driving here?
비켜요. 어서.
나 급하단 말이야. 가야 돼. 헛둘, 셋, 넷, 헛둘. 운전 제대로 하시고. 어허, 사람들이 이거. 비키세요. 빨리 가야 돼요. 선생님. 선생님, 제가 급합니다. 야! 아! 아!
Oh, shit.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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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 좀 먼데, 저기? 40초. 이거 보자마자 바로 써야지만 되겠는데? 한 10초 남겠다. 도착하면. 10초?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바티바이크를 찾아라. 선생님! 빨리요. 빨리! 누구야, 누가 바티바이크야? 너냐? 너야? 너지, 아저씨. 됐어, 됐어? 됐지, 아주, 씨.
Okay, that ought to do it.
후. Yes.
Hey, L, it's done, homie. All of them.
처리했어.
Very good. I'll be in touch.
오케이. 임무 성공. 신속한 사살 보너스는 없고요. 획득 한도는 5,000. 우와, 인성 봐, 저 사람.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자, 못됐어, 여기 사람들. 가자. 이제 다음 미션은 L이 더 있네요. T는 저거 뭐야? 저거 그건가? 그 사람 도와주는 건가? 방금 뭐 있었는데? 뭐야? 어? 토끼다. 토끼. 토끼? 헤이, 토끼스. 토끼 있었는데. 오, 토끼. 토끼야. 토끼다. 우와. 토끼가 여기 들어가면 사라지네. 풀숲에 들어가면. 되게 신기하다. 토끼 한번 보자. 나 GTA 동물들을 구경을 못 해봤어. 그러면은 여기 어딘가 있으면은 토끼가 나오지 않을까? 아, 토끼스? 토끼. 뭐라? 이상한데. 시라님 토끼도 기를 수 있나? 토끼요? <laughs> 안 될걸 그런 거? 여기 동물들을 내가 온라인만 해가지고 잘 못 봤어. 오늘 한번 그냥 놀아볼까? 토끼. 토끼. 어? 토끼다. 토끼야. 안 돼. 도망가면 안 돼.
와, 디테일 봐. 되게 잘 만들었다. 우와. 보이죠? 되게 잘 만들었어. 와, 디테일이 되게 장난 아닌데? 토끼고기다. <laughs> 발바닥! 보여요, 여러분들? 좀 디테일이 좀 애매하긴 한데 발바닥이 있어요, 이 게임. 발바닥. 우와. 근데 죽었어. <laughs> 안 돼! 이 게임 다람쥐는 있는지 모르겠네요. 다람쥐는 모르겠네. 짠짠짠 짠짠. 차. 와, 이런 데도 사람 있네. <laughs> 담배 피우시네. 이쪽에 갈 수가 없네. 이쪽으로 가자. 이렇게 가서 짠. 어디 좋은 차 없나? 낯선 사람 괴짜 임무로 시작하려면 트레버로 시작하세요. 여기? 어? 개다. 개 좋아.
Whatever, dude.
아니, 그거 말고 개. 개 보고 싶어, 개. 우와, 개. 멍멍이, 멍멍이. 멍멍이. 우와, 귀여워. 우와. 이 동물 되게 좋다. 잠깐만요, 아저씨. <laughs> 잠깐만. 잠깐만, 멈춰봐요, 아저씨. 개 따라가잖아요, 개. 개 보고 싶다, 개. 개. 되게 열심히 따라간다. 어디까지 따라가나 볼까? 헛둘, 헛둘. 야, 이거 막을 수 있어. 헛둘, 셋, 넷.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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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안 돼. 안 돼. 가지마! 안 돼! 댕댕 안 돼. 널 보고 싶다고! 댕댕이 여기 위험해요, 댕댕이. 댕댕이 여기 위험해요, 댕댕이! 어? 주인 저기 멀리 가는데? 그러면 여기서 주인이 더 이상 움직이지 않게 되면 바오! 뭐 아무것도 안 볼 줄 알았는데? 네, 댕댕이님? <laughs> 설마 새로운 주인을 찾은 거 아니지? 거기 위험한 데야, 댕댕아. 댕댕아! 댕댕아 어디가? 뭐해? 미친.
Ah, crap. That hurt.
역시 사족보행은 못 이기나? <laughs> 댕댕아! 보고 싶은데. 이제 도망갔어. 댕댕아! 오, 어서와, 댕댕아. 미친? 댕댕이, 길을 잃었다. 지금 여러분들은 견공의 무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보세요. 벌써 미쳤어요, 얜. <laughs> 얘 망가졌다. 망가졌어, 망가졌어. 주변을 맴도는 건가? 갈래? 같이 갈래? 가자. 같이 가자. 뭐 하는 걸까? 어우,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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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쪽으로 가자. 올라가서 여기서 어우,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이렇게 또 마을의 명물이 하나 탄생하는구만. 가자. 자, 이거 타고 다음 레스터 미션으로 가죠.
What's your fucking problem? This don't make no fucking sense.
뭐야? 이거 마라톤 지원자구만. 핫둘, 헛둘, 헛둘.
Hey, look out for fools like that.
오우, 저런. 헛둘. 그 기세. 좋아. 페이스 유지하서 뭐라는 거야? 쟤 왜 이렇게 힘들어해? <laughs> 선생님, 왜 이렇게 힘들어해요? 선생님. 너무 힘들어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못 쫓아오겠는데, 이 사람?
Damn, the popo shit.
<laughs> 선생님, 그 기세로는 완주 못한다고요, 선생님. 오, wow, wow.
Would you open your damn eyes?
선생님, 어서오세요. 선생님, 어서. 오, 이제 달리시네, 이제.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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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gasps> 방금 팔. 미안합니다. 제가 잘못했어. 잠깐만. 흠, 자, 후, 탈출! 야! 야! 아. 여긴 못 올 거야. 그래. 여기는 경찰이 이제 못 올 거야. 여기서 시간을 잠깐만 때우도록 하죠. 자. 저기 댕댕이 또 있다.
No. 여기까지 경찰 오나? 설마? 어? 오면 꿀잼인데? 경찰 오니? 아닌가? 나를 알고 있는데, 근데 내가 어디인지 모르는 것 같아. 안 오나 봐요. 봐봐. 이거 여기 붙는 거 Q였나요? Q. 됐어. 이거 봐, 이거 봐. 못 찾잖아, 못 찾잖아. 얘네들 내가 어딘지 몰라. 바보들, 멍충이들. 바로 아래 있나 보네, 얘네들. <laughs> 야, 아래 있나 봐. 내가 지금 아래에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 어? 뭐야, 걸렸어. 아, 저기 경찰차. 뭐지? 아래에 저기서 봤구나. 어우, 쉣. 야! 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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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켜. 미안합니다. 잠깐만. 아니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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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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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 하. 아! 아!